제가 손목시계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습관적으로 차고 있다 보니까 그런지 그냥 손목시계가 없으면 이제 뭔가 팬티를 안 입은 것처럼 그렇게 어색함이 느껴질 정도로 시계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집에 보면 벽걸이 시계도 걸려있고 손목에도 항상 손목시계가 걸려있고, 근데 의외로 책상 위에 시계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재밌는 제품을 하나 소개받게 돼가지고 여러분한테도 보여드릴까 합니다. 픽스 올인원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Sup everybody, 안녕하십니까. 채널 스몰샵의 천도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기능이 다 한꺼번에 들어가 있는 올인원 블루투스 스피커라고 합니다. 스피커라고 하면 출력이 중요하겠죠. 삼 와트 출력을 보여주고 있고 블루투스로 연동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상관없이 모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제품 슬로건에서는 아홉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보여주고 있는데 각 기능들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음원 손실 없이 원음 그대로 구현하는 하이파이 스피커로서 저음부터 고음까지 완벽에 가까운 해상력을 구현하고 있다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품 설명에 따르면 중저음부터 고음까지 완벽한 사운드 튜닝으로 모든 음역대를 재생하는 사십 밀리미터의 full range unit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제품의 설명처럼 정말 완벽한 소리를 들려주는지, 그리고 하나의 스피커에 우퍼 기능까지 넣어서 안정적인 사운드를 들려준다고도 합니다. 정말 그런지 직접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딱 요만한 크기에서 보여줄 수 있는 최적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작고 가볍기 때문에 차량이나 아니면 캠핑 같은 걸 할 때 밖에서도 간단히 사용할 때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이 녀석이 스피커 기능보다 시계 기능이 더 마음에 들었는데요. 굉장히 직관적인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밝거나 어둡거나 상관없이 시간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특히나 이 디스플레이 부분에 밝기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밤에는 수면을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디스플레이를 확인할 수 있는 점, 그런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블루투스로 연결은 되지만 시간은 본인이 다 알아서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서 시간까지 세팅이 되지는 않더라고요. 대신 반대로 얘기를 하면은 블루투스가 끊겨 있는다 하더라도 시간은 알아서 잘 가고 있습니다.
자체적으로 알람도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시계 기능 이외에도 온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머물고 있는 환경의 온도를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는 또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사용 방법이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해요. 누구든지 시간을 쉽게 세팅할 수가 있고 누구든지 알람 또한 쉽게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 알람 위에도 요즘은 이 녀석으로 알람을 맞추고 있는데요. 제 지각 방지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우리가 해법을 내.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최대 열두 시간까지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내구성이 강한 에이비에스 소재로 만들어져 있고 장시간 사용해도 폭발 걱정이 없는 케이씨 마크를 받았다고 합니다. 지금 이 녀석을 구매하게 되면은 패드도 추가 증정을 해주고 있고 앱스토리 몰에서만 최저가로 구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참고하셔서 괜찮은 소리를 들려주는 탁상용 시계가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이 채널 스멀샵의 다른 영상이 보고 싶으신 분은 구독하기 누르고 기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슉.